안녕하세요. 빛과 은혜의 말씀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려는 주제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영상은 일반 교인들을 위한 것만이 아닙니다. 혹시 당신이 신앙을 가지지 않은 분이라면 더욱 이 영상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인간의 보편적인 고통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 물어봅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매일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이 힘듭니다. 얼굴을 씻고 밥을 먹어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몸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유 없이 밤이 되면 불안감이 밀려옵니다. 마음이 철렁거리고 숨이 차오르고 세상이 무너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명확한 원인이 없는데도 세상이 자꾸 회색으로 보입니다. 봄 햇빛도 차갑게 느껴지고 좋아하던 일도 이제는 즐겁지 않습니다. 가장 힘든 부분이 뭔지 아세요? 혹시 당신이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이것입니다. 당신은 교회도 다니고 성경도 읽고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런데도 마음이 나아지지 않는 겁니다. 목사님은 좋은 말씀을 전하고 당신도 아멘이라고 화답합니다. 하지만 가슴은 여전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스스로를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내 믿음이 부족한 걸까? 뭔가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왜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는 걸까? 혹시 내가 죄를 지었나? 내 신앙이 진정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로 밤에 잠을 못 이룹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교회에서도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기도를 더 하세요. 말씀을 더 읽으세요. 믿음이 약해서 그런 겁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런 말들이 쌓이면서 당신의 마음은 더욱 무거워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은 그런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이것입니다. 당신의 고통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혹시 당신이 이런 마음이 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도움이 될 뿐 아니라 당신 주변의 누군가도 같은 고통을 겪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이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거든요. 이제 말씀드릴 통계를 들어보세요. 종교인의 43%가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를 경험합니다. 10명 중 4명이 넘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의 상당수가 같은 고통 속에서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목사님 앞에서는 웃음을 짓지만 집에 돌아오면 눈물을 흘립니다. 기도하면서도 마음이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찬양을 부르면서도 가슴이 아프기만 합니다. 이들도 당신처럼 질문합니다. 왜 내 신앙이 이 마음을 고쳐주지 못할까? 뭔가 내가 빠뜨린 게 있는 건 아닐까? 다른 사람들은 신앙으로 행복해하는데 왜 나만 이럴까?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이것을 명확히 들어야 합니다. 우울증은 영적 문제가 아닙니다. 우울증은 의학적 현상입니다. 뭔가 눈에 띄지 않는 뇌의 화학작용 때문에 생깁니다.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 도파민 같은 신경전달 물질들이 있습니다. 이 물질들의 수치가 떨어지면 우울증이 생기고 불안장애가 생기고 공황장애가 생깁니다. 아무리 긍정적인 생각을 해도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이 화학물질의 불균형은 기도로 낫지 않습니다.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당뇨병이 있는 사람에게 더 열심히 살아야 한다고 말하면 안 되잖아요. 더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해도 혈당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당뇨병은 신체의 의학적 상태이고 그걸 치료하려면 약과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울증도 정확히 똑같습니다. 이건 약점이 아니라 질병입니다. 약한 신앙의 표시가 아니라 뇌의 의학적 상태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존경하는 역사상 가장 영적으로 깊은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우울증으로 고통받았습니다. 마틴 루터는 자신의 일기에서 깊은 절망감을 기록했습니다. C.S. 루이스는 아내의 죽음 이후 심각한 우울증을 경험했고 그것에 대해 책까지 썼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광적으로 그림을 그렸지만 극심한 정신적 고통 속에서 살았습니다. 이들은 모두 깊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신앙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정직하게 자신의 고통을 인정했고 그 속에서도 깊은 영적 통찰을 얻었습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고통은 당신의 신앙이 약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과 뇌가 도움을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우울증과 정신적 고통에 대해 뭐라고 말할까요? 놀랍게도 성경은 우울증에 대해 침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우 구체적이고 매우 솔직합니다. 욥기를 보세요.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습니다. 자녀들이 죽고 재산이 다 사라지고 몸에 악성 종양이 생깁니다. 그러자 욥은 이렇게 외칩니다. 내가 태어난 날이 저주받기를 바란다. 내가 모태에서 나온 밤이 저주받기를 바란다. 나를 낳은 날도 저주받기를 원한다. 이것은 신앙이 약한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절망 속에서 내는 절규입니다. 욥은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은 경건한 사람입니다. 성경은 욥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욥은 의로운 사람이며 경건하며 악을 피하는 사람이다. 그런데도 이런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고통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88편을 보세요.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께 부르짖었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간절히 갈구합니다. 나는 무덤 같은 깊은 곳에 있습니다. 나의 영혼은 절망으로 가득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낳은 날이 저주받기를 원합니다. 나를 낳은 사람이 축복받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는 왜 태어났습니까? 슬픔과 고통을 겪으려고? 성경에서 주목할 점은 이것입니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울음을 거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고통을 인정하셨습니다. 욥기의 마지막을 보면 하나님은 욥에게 새로운 자녀들을 주시고 욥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하나님은 욥에게 뭘 하셨을까요? 욥의 고통을 함께 하셨습니다. 다윗도 그렇습니다. 시편 88편은 매우 어두운 시편입니다. 하지만 그 후로 다윗이 쓴 수많은 시편들에서 우리는 다윗의 회복을 봅니다. 다윗은 절망 속에서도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거짓 선지자들을 이깁니다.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승리의 순간입니다. 그런데 얼마 후 엘리야는 심한 우울증으로 빠집니다. 죽고 싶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그때 엘리야에게 뭘 하셨을까요? 긴 설교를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휴식을 주셨습니다. 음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넌 혼자가 아니다. 나는 여전히 너와 함께 있다. 성경의 메시지는 믿으면 우울증이 사라진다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입니다. 정확히 이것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울음을 들으신다. 하나님은 당신의 절망을 외면하지 않으신다. 당신의 고통은 부끄러움이 아니라 인간이 겪는 실제 경험이다. 또 다른 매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성경은 반복적으로 전문적 도움을 구하라고 말합니다. 잠언 27장 12절을 보세요. 슬기로운 자는 화를 보고 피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나아가다가 벌을 받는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문제가 커지기 전에 미리 대비하고 필요한 도움을 구한다는 뜻입니다. 또 잠언 15장 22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음에 경영이 없으면 패망하고 의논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한다. 의논이 많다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전문가, 상담가, 의사 같은 사람들의 조언을 구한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라고 권면합니다. 또한 누가복음 10장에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보세요. 선한 사마리아인은 강도 맞은 사람을 발견합니다.
그는 뭘 하나요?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갑니다. 그는 기적을 행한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응급처치와 의료적 도움을 제공했죠. 예수님께서는 그 행위를 이웃 사랑으로 칭찬하셨습니다. 성경은 영적 도움과 의료적 도움을 대립시키지 않습니다. 성경은 둘 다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당신이 의사를 찾는 것은 신앙의 실패가 아닙니다. 당신이 약을 복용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심리 상담을 받는 것은 영적 약함의 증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성경적입니다. 그것은 신앙의 표현입니다. 당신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고 하나님이 세상에 두신 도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의사, 상담가, 약사도 하나님이 세상에 두신 도구입니다. 그들의 도움도 하나님의 도움 중 하나입니다. 직접적인 기적을 기다리지 말고 하나님이 이미 주신 수단을 활용하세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구체적으로 뭘까요? 첫째, 당신의 고통을 정상화하세요. 당신은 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병든 사람입니다. 그리고 병은 치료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신체가 감기 증상을 보이면 병원을 가지 숨기지 않습니다. 마음도 같습니다. 마음이 아파서 신호를 보내면 그것도 증상입니다. 그것도 치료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둘째, 전문가를 찾으세요. 정신과 의사, 심리상담사, 인지행동치료 전문가, 임상심리사 등이 있습니다. 이것은 약점을 인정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당신이 충치가 있으면 치과 의사를 찾지 목사님을 찾지 않습니다. 마음도 신체와 같습니다. 전문가를 찾아야 합니다. 셋째, 당신 주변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말하세요. 배우자, 친한 친구, 신뢰할 수 있는 멘토, 가족에게 이야기하세요. 나는 지금 힘들어. 우울증으로 고민하고 있어. 도와줄래? 이 한 문장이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 모릅니다. 이 고통을 혼자 감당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의 귀를 빌리는 것도 치료의 일부입니다. 누군가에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무게가 조금 가벼워집니다. 넷째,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거대한 변화를 기대하지 마세요. 오늘 하루 밖으로 5분만 나가세요. 햇빛을 5분만 받으세요. 내일은 좋아하는 음식을 한 스푼이라도 먹으세요. 모레는 가까운 카페에 가세요. 이런 작은 움직임들을 모래주머니에 모래를 담듯이 하나하나 쌓아가세요. 그 작은 움직임들이 모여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다섯째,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이해하세요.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치료는 빠른 과정이 아닙니다. 약이 효과를 보려면 4주에서 8주가 걸립니다.
어떤 약은 12주가 걸리기도 합니다. 심리치료는 몇 달에서 몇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을 기억하세요. 그 시간 속에서 당신은 천천히 그리고 확실히 나아질 것입니다. 여섯째, 자해나 자살에 대한 생각이 들면 즉시 도움을 청하세요. 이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응급 상황입니다. 정신건강위기상담전화 1393으로 전화하세요. 24시간 상담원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또는 응급실로 가세요. 당신의 생명은 소중합니다. 이 순간의 절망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꼭 말하고 싶습니다. 이것을 명확히 들어야 합니다. 당신의 고통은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어렵겠지만 이것도 지나갈 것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을 경험했습니다. 그들은 치료를 받았고 상담을 받았고 그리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웃음을 되찾았고 삶의 기쁨을 다시 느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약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리고 도움을 청하는 것은 용기입니다. 정말로 용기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깨어진 마음을 가까이 하신다고 시편 147편 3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상한 마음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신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마음의 조각 하나하나를 다시 이어 붙이십니다. 그리고 교회는 완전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니라 상처 입은 사람들이 함께 회복되는 공동체입니다. 당신이 지금 겪는 이 아픔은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누군가를 살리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당신 마음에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함께 걸어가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다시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당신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안에서 당신을 사랑합니다.